꾸러미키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 꾸러미예요. 오늘은 반짝반짝 캐치티니핑 쏘잉 스튜디오를 가지고 예쁜 소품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상자 안에는 설명서, 재봉틀과 실 2개, 키링 쿠션과 원단 8종, 줄자, 볼체인 3개, 솜, 장식 소품 6종, 레이스, 리본 테이프 2종, 체인끈, 벨크로 스티커와 양면 스티커, 재료 보관함이 들어있어요. 소품을 만들기 전에 연습 원단을 이용해서 재봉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바퀴를 돌려서 바늘을 올려주고 노루발 손잡이를 당겨 노루발을 올려주세요. 이제 연습 원단을 끼우고 노루발을 내리고 바퀴를 돌려서 바늘을 원단에 꽂아주세요. 스위치를 왼쪽으로 밀어서 전원을 켜면 불이 들어와요. 오른손으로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재봉틀이 작동되는데 이때 왼손으로 원단을 살살 밀어주세요. 오, 진짜 돼요. 친구들 대박이지 않아요? 자, 이렇게 바느질이 다 되면 바퀴를 돌려서 바늘을 올려주고 노루발도 올려주세요. 원단을 뺄 때는 실이 풀리지 않도록 바느질 끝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원단을 빼주세요. 원단을 뒤집어서 마지막 고리에 실을 쭉 잡아당겨 빼주세요. 이렇게 실을 묶어줘야 바느질이 안 풀린대요. 자, 이렇게 재봉틀 연습을 해봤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소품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하트윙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게요. 사용 재료는 카드 지갑 뚜껑, 카드 지갑 안, 하트윙 장식, 벨크로 스티커예요. 먼저 원단 2장을 겹치고 디귿자 모양으로 바느질 해줄게요. 다음 적당한 위치에 벨크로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이제 카드 지갑 뚜껑에 양면 스티커를 이용해서 하트윙 장식을 붙여줄게요. 짜잔! 친구들 이것 봐요. 진짜 장난감 재봉틀로 소품을 만들었어요. 말도 안 된다 진짜. 카드 지갑이니까 카드도 한번 넣어볼게요.
너무너무너무 재밌다. 빨리 다음 소품도 만들어 볼까요? 다음 두 번째는 티니핑 키링 쿠션을 만들어 볼게요. 사용 재료는 쿠션 앞면 원단, 쿠션 뒷면 원단, 솜, 볼체인, 체크 리본, 리본 고리예요. 먼저 원단 두 장을 겹친 후 점선을 따라 원 모양으로 바느질 해줄게요. 다는 아니고 한 3분의 2 정도만. 다음 아래쪽 틈새에 솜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솜을 쿠션 위쪽으로 밀어넣고 나머지 바느질을 해줄게요. 바느질을 다 했으면 위쪽으로 몰았던 솜을 주물주물해서 골고루 펴줄게요. 꼭 말랑이 만지는 것 같아요. 말랑말랑. 여기서 끝이 아니라 볼체인을 걸어줄게요. 하츄핑 키링 쿠션 완성! 어때요 친구들? 너무 예쁘죠? 말랑말랑해서 기분도 좋아. 이 키링 쿠션은 3개나 만들 수 있어서 친구들한테 선물하기도 너무 좋겠어요. 이번에는 꾸러미가 하트윙 핸드백을 만들어 볼 건데 이건 난이도가 어렵다니까 한번 집중해서 만들어 볼게요. 사용 재료는 몸통 원단, 뚜껑 원단, 하트윙 장식, 체인, 벨크로 스티커예요. 먼저 몸통 원단 양쪽 끝에서 2cm 정도를 띄어서 직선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손톱으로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고 재봉틀로 바느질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몸통이랑 뚜껑을 1cm 정도 겹쳐서 바느질 해줄게요. 이렇게 했으면 원단을 반으로 접어서 양옆을 바느질 할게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납작한 핸드백이고 우리는 입체적인 핸드백을 만들기 위해서 양쪽 밑부분을 바느질 해줄게요. 바느질이 끝났으면 핸드백을 뒤집어 줄게요. 뚜껑이랑 몸통에 벨크로 스티커를 붙이고 뚜껑 이쯤에 하트윙 장식을 붙이고 뚜껑 양쪽 구멍에 요 체인을 걸어주면 하트윙 핸드백 완성! 꾸러미가 핸드백을 만들다니 대박 뿌듯하다. 저 마치 디자이너가 된 기분이에요. 이 캐치티니핑 쏘잉 스튜디오만 있다면 우리 친구들도 저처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꾸러미가 캐치티니핑 쏘잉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다양한 소품들을 만들어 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꾸러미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바이바이.